자, 벡터의 이 번 문제입니다. 아, 이 문제는 벡터의 basic한 concept에 대한 문제죠. 자, 문제 보겠습니다. Find the magnitude of the resultant force and the angle that it makes with the positive x-axis. 그랬어요. 자, 그래서 어, 첫 번째 거요. 여기에 보면은 두 개의 그 force가 주어졌죠. 이 force는 전형적인 벡터죠. 그래서 어, positive x-axis로 육십 뉴, 육십 뉴턴의 magnitude를 가진 에, 벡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y, positive y 방향으로 어, 삼십 뉴턴의 벡터가 있어요. 이 두 벡터, 두 force를 합쳤을 때 생기는 그런 벡터의 magnitude와 그거의 앵글, 즉 direction을 구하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X축에 parallel한 이 육십 뉴턴의 이 force, 이거를 벡터 아, force 원이라고 하고 요거를 벡터 force 투라고 합시다. 자, 그럼 force 원 벡터, 벡터 force 원 벡터는 이거는 동, 어, X축으로만 육십 뉴턴을 갔으니 이 X component가 육십이고 어, Y component는 제로죠. 그 다음에 벡터 force 투는 어, 어, X, X-axis로는 제로고 그 다음에 Y component가 삼십이고 그래서 두 force를 벡터 이거를 component 벡터로 나타낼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두 벡터를 어, 더해서 나오는 벡터를 벡터 force라고 하면은 이거는 벡터 force 원 더하기 벡터 force 투가 되죠. 그럼 이거는 육십에 영 더하기 영에 삼십, 그죠? 자, 그러면 이 생기는 벡터가 이건데 이거의 magnitude를 구하라고 그랬으니 force, 벡터 force의 magnitude 이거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어, 여기서 생기는 벡터는 벡터에서 어, 어, addition이니 이거는 육십 더하기 영에서 육십, 영하고 삼십하고 해서 삼십. 그래서 벡터의 addition 등에 대한 이론 설명은 에, 본 채널 삼십삼 점 일 영상의 이론 설명이 자세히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이 포, 어, 벡터 force가 이거니까 이거의 magnitude는 육십 squared 플러스 삼십 squared. 그래서 어, square root 삼천육백, 구백, 사천오백.
이거는 구백 곱하기 오니까 삼십 루트 오가 되죠. 그래서 어, 이 에, 생기는 force 이거의 magnitude는 삼십 루트 오 뉴턴이라는 얘기죠. 이해됐죠? 자, 그 다음 그러면은 어, 여기 에, 그래프에서 그 어, 어, vector force 이거를 한번 그려보면은 이거는 요 어, force 원이 여기서 여기고 거기다 force 투를 더하는 거니까 force vector force 어, 어, 에프 원에 끝나는 점에서 예, vector force 투 벡터 포, 어, 에프투를 이렇게 더하면 되죠. 그리고 요 처음에 시작했던 점에서 요거 어, 두 번째 요 벡터에 끝나는 점, 요 어, 벡터가 바로 포 벡터, F 벡터죠. 그죠? 그래서 요거의 magnitude가 삼십 루트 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거가 positive X 방향과 이루는 앵글을 요거를 세타라고 하면, 이건 탄젠트 세타는 이거는 육십분의 삼십이 되죠. 그러니 세타는 이분의 일이고요. 세타는 탄젠 inverse tangent half 해서 이게 이십육 점 육 degrees 일 디피로 나타냈어요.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삼십 루트 오 magnitude, 또 X축가 이루는 positive X축가 이루는 앵글 이십육 점 육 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어, 첫 번째 문제와 아, 똑같아요. 즉 여기에 두 개의 force가 주어졌는데, 즉 벡터 두 개가 주어졌는데 그 벡터를 어, 더하면은 그 크기가 얼마고 그 다음에 방향이 얼마인가, 즉 positive X 방향과 이루는 앵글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여기에 두 개의 벡터가 주어졌죠. 그러면 요 벡터, 요거를 벡터 에프 원, 요 벡터를 벡터 에프투라고 해서 각각의 벡터를 어, X component와 Y component로 나누어서 표현을 해봅시다. 즉 component form으로 나타내는 거죠. 자, 그러면은 벡터 에프원은 요 벡터인데요. 요거의 X component는 요거죠. 그 다음에 Y component는 이거고, 즉 이거의 X component는 사백 곱하기 이게 positive X axis로부터 어, clockwise로 삼십 도만큼 이렇게 그 턴된 거니 예, 코사인 negative 삼십 도, 또 어, 요 어, Y component는 사백 곱하기 사인 negative 삼십 도 이렇게 쓸 수 있죠. 여러분들 그 trigonometry 지식이 있으면은 이건 뭐 어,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equals 사백 곱하기 이거는 코사인은 even function이니 코사인 삼십 도와 똑같고 이건 exact value로 표현하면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 우리 trigo 단원에서 배웠고, 그 다음에 사백 곱하기 사인 마이너스 삼십 도는 이 사인은 odd function이니 마이너스 사인 삼십 도와 같고 어, 이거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일이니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거를 계산하면은 이백 루트 삼, 그 다음에 negative 이백, 그죠? 그래서 x component는 플러스가 됐고 y component는 negative 이 밑으로 내려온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벡터, 첫 번째 이 벡터 사백 뉴턴의 벡터를 component 어, 벡터 form으로 어, 나타낸 거예요. 마찬가지로 어, 두 번째 벡터, 벡터 에프투 이거는 어, 사백 곱하기 코사인, 이거는 positive x axis로부터 그 벡터가 어, 향하는 방향까지의 앵글이 이게 anticlockwise로 백이십 도만큼 돌았으니 이게 positive 백이십 도죠. 그 다음에 y component는 사백 사인 백이십 도. 자, 그러면은 이거는 사백 곱하기 에, 코사인 백이십 도는 negative 코사인 육십 도와 똑같아요. Trigo 지식이 있는 학생들은 이거 뭐 어렵지 않은 얘기고, 그 다음에 사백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는 사인 육십 도와 똑같은 값을 갖고요. 자, 그러면은 equals 어, 사백 곱하기 코, 에, negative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사백 곱하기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exact한 값을 갖는 앵글이에요. 그러니 이거는 마이너스 이백에 이거는 이백 루트 삼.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요 두 벡터를 더했을 때 resultant한 어, 벡터, 그 force를 F로, 에, 벡터 F라고 나타내면 F는 에, 에, 벡터 에프원 더하기 벡터 에프투 아니에요? 자, 그럼 에프원이 이거고 에프투가 이거니까 어, 각각의 component끼리 더하면은 이거는 x component는 이백 루트 삼 마이너스 이백이고요. 그다음 y component도 마이너스 이백 더하기 이백 루트 삼이니 이백 루트 삼 마이너스 이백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아, 이 resultant 되는 이 벡터의 magnitude를 구하라고 그랬으니 여기다 씁시다. 아, 벡터 force의 magnitude 이거 equals square root 어, x component 이 제곱 이백 루트 삼 마이너스 이백의 squared 플러스 마찬가지로 y component도 이백 루트 삼 마이너스 이백 squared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거는 이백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이백을 제곱한 거를 두 번 더했으니 이를 곱하면 되고 여기 square고 여기가 positive죠. 그러니 이백 루트 삼 마이너스 이백 이게 그냥 나가고 이게 positive라 그래요. 루트 이가 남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거는 이백 루트 육 마이너스 이백 루트 이 해서 이백 bracket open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 뉴턴이 되는 거죠. Exact value로 그냥 이렇게 놔둡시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래서 어, resultant 되는 force의 magnitude 이게 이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게 positive angle과 positive x axis와 이루는 앵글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요 어, 어, resultant 되는 벡터 이거의 x component도 어, 이게 플러스고 이것도 플러스 값을 갖죠. 그러니 origin을 기준으로 에, 나타냈을 때 이거는 first quadrant에 나타나는 벡터예요. 그러니 그 앵글을 세타라고 그러면 세타는 탄젠트 inverse 이백 루트 삼 마이너스 이백 x component 분의, 그죠? 어, y component 이백 루트 삼 마이너스 이백 이게 어, 에, 똑같은 값이니 탄젠트 inverse 탄젠트 일이 돼서 이거는 사십오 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resultant 되는 포, 어, force가 positive x 방향과 사십오 도를 이룬다는 얘기죠. 자, 그럼 우리가 geometrical하게 이 두 벡터, 아, 벡터 에프원과 에프투를 더했을 때 생기는 벡터를 여기다 그려봅시다. 그러면은 요 origin에서 시작해서 요 벡터에 끝나는 점에 벡터 에프투를 더해야죠. 그럼 에프투는 이 방향으로 가는 거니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겠네요.
이게 에, 벡터 에프투예요. 그럼 resultant 되는 벡터 이게 여기로부터 이 벡터가 되는 거죠. 이게 벡터 F가 되는 거고 이거의 magnitude가 이거고 그 다음에 positive 방향과 이루는 이 앵글 요게 이게 사십오 도라는 얘기예요. 이거 여러분들 이해되겠죠?